필수 예방접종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를 개선하기 위한 대책도 필요하다고.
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나는 아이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다문화 가정 임신부는 선뜻 병원을 찾기가 어렵다고 하는데요.
임신 팔 개월째인 몽골 국적 이십 대 여성. 언어가 서툴고 병원비도 부담돼 병원에 가지 않고 혼자 통증을 이겨내곤 합니다.
몽골 번역해주는 그 병원에 선택하고 병원에 가면 돈이 너무 필요해서.
서울과 인천 등 일부 지자체는 산부인과 통역이나 교통비까지 다문화 가정 임신부에게 지원하고 있습니다. 한국어가 낯설다면 이런 정보도 알기가 어렵습니다. 이렇다 보니 이주가정 임신부의 입원율과 외래 이용률은 십 퍼센트에 그치고 산전검사 실시율도 내국인보다 낮습니다. 이렇게 낮은 병원 이용률은 태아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. 사산율이 내국인보다 두 배 넘게 높고 조산하는 비율도 더 많습니다. 출산 뒤에도 병원 문턱은 여전히 높습니다. 영유아 건강검진은 내국인보다 이십 퍼센트포인트가량 적게 받았고 무료인 결핵 예방접종도 십사 퍼센트가 못 받았습니다.
결핵이나 비형 간염과 같은 필수 예방접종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를 개선하기 위한 대책도 필요하다고.
국제결혼이 늘면서 한 해 평균 만 이천여 명의 아기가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도 똑같은 우리 국민입니다.